자, 씨에스알과 이에스지 경영 세미나 과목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질문 하나 좀 드릴게요. 기업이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요? 기업이 왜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아, 기업은 어, 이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 그래서 이익을 많이 내서 어, 그 기업에 대한 어, 투자를 한 주주들, 또 그 기업에 몸담고 있는 에, 조직 구성원들한테 많은 혜택을, 에, 에, 혜택을 주기 위해서 어, 존재하는 것이 아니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전통적인 입장에서 봤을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의 생각이 맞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뭐 입장에서의 어떤 기업의 목적은 어, 이윤 극대화 또는 주주 이, 이윤, 어, 주주이익 극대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신고전학파, 또 시카고 학파라고 또 하죠. 예, 그 신고전학파의 경제학자인 아, 밀턴 프리드맨, 어, 프리드먼이라는 학자는 어, 노벨상도 받은 그 유명한 경제학자죠. 아, 기업의 목적은 주주이익 극대화이기 때문에 경영자의 판단에 의해서 기부 행위는 금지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고전적인 입장에서의 기업의 목적은 주주이익 극대화이기 때문에 어, 기업은 오로지 주주의 이익 또는 이윤 극대화를 위한 그런 목적에만 충실해야 된다, 이렇게 예, 봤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부 행위하는 것조차도 어, 금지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천구백오십이 년에 아, 중요한 사건이 하나 아, 있었습니다. 아, 스미스사 대 바로우 사건이라는 내용, 어, 그런 사건인데요. 에, 스미스사, 스미스사는 미국의 유명한 재봉틀 회사입니다. 이 재봉틀 회사에서 미국 동부의 유명한 그 대학인 프린스턴 대학에 천오백 달러를 기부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우라는 그 주주가 소송을 낸 겁니다. 왜 기업에서 그 벌어들인 수익을 대학에다 기부를 했느냐, 소송을 이제 벌였는데, 뉴저지 법원에서 어떻게 판결이 났냐면은 기부 행위가 기업의 직접적인 이익에는 무관하지만은 그런 기부 행위는 사회적 책임의 일부로 범주로 인정이 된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그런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당시만 해도 기업이 대학에 기부를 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흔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처음으로 미국의 그, 그 미국에서 기부 행위를 법적으로 인정한 첫 판결 사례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많은 그 시대적인 변화가 있어서 이천십구 년 팔월에 이르러서는 아, 이 비즈니스 아, Round Table이라고 그래가지고 아, 약자로 비알티라고 하는데, 이 비알티라는 것은 뭐냐면 미국의 아, 유명한 대기업들의 모임이에요. 이를테면 애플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이런 아, 유명 기업들의 모임인데, 이 기업들의 모임에서 어떤 발표를 했냐면은 기업의 목적에 대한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 성명서의 그 핵심 내용은 뭐냐면은 주주 중심, 주주 중심에서 기업의 목적이 주주 중심에서 모든 이해관계자에 대한 헌신, 헌신으로 기업의 목적을 변경한다. 이렇게 공표를 한 겁니다. 미국이라는 국가는 자본주의 어떻게 보면 대명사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까지는 그 주주들의 이익에 충실한 그런 기업 목적을 유지해 왔는데, 그것이 이천십구 년 팔월 달에 변경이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을 대표하는 그런 기업들이 이렇게 그 성명서를 통해서 발표한 거기 때문에 그 파급 효과는 굉장히 예, 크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그 이 시점에서 씨에스알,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면은, 어, 산업화 초기부터, 어, 최근까지 시대별로 이렇게 보면은, 어, 그 기업에 대해서 사회적인 기대치가, 어, 쭉 그 이 도표에서도 알, 알다시피 예, 높아져 왔습니다. 어, 그런데 기업들도 이 사회적인 기대치를 충족하기 위해서 행동을 했습니다. 근데 이 도표에서 알, 뭐 아시다시피, 에, 이 시대가 흘러가면서, 어, 기업에 대한 기대치는 굉장히 높아졌는데, 현실적으로 기업이 사회적 기대치를 충족하기 위해서 한 행동은, 어, 그렇게 크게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갭이 있다는 것이죠. 그 갭은 뭘 의미하냐면, 이 기업에 대한 사회적인 문-, 비판이라든가 사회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그 갭, 갭만큼 존재하고 있다는, 어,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과 소비자 사이의 그 관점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 기업은 어떻습니까? 갈수록 대규모화되고 글로벌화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기업이 이 사회 또 경제적인, 경제적인 그 영향력이라는 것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소비자 입장에서는 소비자들이 어떤 교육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서 소비자의 의식 수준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습득하다 보니까 기업에 대한 요구, 또 기대치 이런 것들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과 소비자 사이에 이런 갭이 발생하는데, 이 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에스지. 이에스지라는 것은 그, 이, environment 환경, 그 다음에 소셜, 사회, 그 다음에 거버넌스, 지배구조. 이, 어, 첫 자를 따서 이에스지라는 그 명칭이 붙은 겁니다. 그래서 E는 그 환경이라는 것은 포괄적으로 기업의, 어, 이 친환경 경영을 의미하고요. 소셜, 사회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배구조는, 어, 기업의, 에, 투명한 지배구조를 포괄, 어, 의미하는 그 포괄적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에스지가 등장한 어떤 시대적인 배경을 살펴보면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우리의 공동 미래, 일명 아, 브룬트란트 보고서라는 예, 보고서가 발간이 됩니다. Our Common Future라는 어, 뭐 우리의 공동 미래라는 어, 보고서인데 에, 그 에, 노르웨이의 수상 이름을 따서 에, 브룬트란트 보고서라고도 합니다. 에, 여기에 이 보고서에서 이에스지 핵심 키워드인 지속가능 발전에 대한 정의가 나옵니다. 정의가 나오는데 그 정의가 뭐냐면은 미래 세대에게 필요한 자원과 잠재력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현 세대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발전이 지속가능 발전이다. 이렇게 개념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미래 사회, 미래 세대와 현 세대가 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발전, 어, 그런 발전이 지속가능 발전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에스지는 지속가능한 성장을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요소입니다. 그 세 가지 핵심 요소는 어, 환경, 어, environment, 그 다음에 사회, 소셜, 그 다음에 지배구조, 거버넌스죠. 그래서 이에스지 경영이라는 것은 에, 환경과 사회, 지배구조를 경영 의사 결정할 때 평가하겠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들이 왜 이에스지 경영을 해야 될까요? 자, 기업 관점과 투자자 관점으로 비교해 보면은, 기업 관점으로 보면은 이에스지 경영하니까 그 기업의 영업이익률이라든가 순이익률이 우수해지더라, 좋아지더라. 또 투자자 관점에서 보니까 이에스지 성과가 우수할수록 어, 평균 투자 수익률이 높아지더라. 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기업 관점에서 봐도 그렇고 투자자 관점에서 봐도 그렇고 이에스지 경영할수록 여러 가지로 긍정적인 효과가 많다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에 어떻습니까? 그 코로나십구라든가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기후변화 위기, 어, 이런 대내외 그 불확실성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데, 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이런 불확실성도 해소하고, 어, 기업의 경영 성과도 높이고 또 투자자로부터 좋은 그 평가를 받기 위해서라도 이런 이에스지 경영이 예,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학기 학습할 내용은 크게 보면은 씨에스알과 이에스지입니다. 자, 씨에스알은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원, 그러니까 기업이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사회에 어떻게 적극적으로 공헌할 것이냐 하는 부분을, 어, 어, 연구하는 그런, 어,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알에서 좀 발전된 개념이 씨에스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씨에스알은 일방적이죠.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원을 통해서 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다면은, 자, 그러면 기업한테도 좀 이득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나온 개념이 씨에스브이입니다. 그러니까, 어, 경제적 가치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는 겁니다. 기업이, 어, 사회적 공헌 활동을 하는데 그 공헌 활동하는 것이 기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자는 것이 씨에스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지는 예, 투자자 관점에서 바라본 사회적 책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세 가지 핵심 요소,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어떤 어, 형태로 가져갈 것이냐 하는 부분을 학습한 내용이 이에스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본학습 통해서 어, 자세한 내용 어, 학습해 보도록 합시다.